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그리스도인과 함께 계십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내 안에 계시기만 하고 역사는 안 해주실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역사하지 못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도 역사하지 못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을 손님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계셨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예수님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다면 얼마나 섭섭했을까요? 안타깝게도 이것이 우리의 현실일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또 무엇이 어려운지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계시면서도 아무것도 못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손님으로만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문제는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일상생활은 물론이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는 이 모든 일에서 한 번도 주님이 주인 되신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역사하고 싶으셔도 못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의 주님이 되셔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은 예수님께서 주님이 되실 때 일어났습니다. 미국 그레이스 커뮤니티 처치의 존 맥아더 목사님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성공한 것과 실패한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한 것은 다 실패였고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다 성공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님이 되시지 못할까요? 바로 우리의 자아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예수님의 주님 되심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나름대로 경건하게 살기 위해 노력해 보았을 것입니다. 성질, 나쁜 습관, 두려움, 염려, 분노, 혈기, 질투, 음란한 마음 같은 것들을 이겨내려고 애썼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험은 실패와 좌절의 연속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도무지 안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정직한 고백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는 절망스럽지만 하나님은 이 고백을 기뻐하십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절망할 때 비로소 나는 죽었습니다 라는 십자가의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가라지 비유가 나옵니다. 곡식이 있고 가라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라지를 심어놓고 김을 잘 매주고 비료를 열심히 주면 가라지가 어느 순간 곡식이 될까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곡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열심히 새벽 기도하고 매일 큐티하면 죄가 조금씩 사라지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본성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십 년 지나고 삼십 년이 세월이 지나도 사람의 본성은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고치는 것이 아니라 바꾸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단순히 용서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죽고 다시 살게 하시려는 것, 곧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의 자아로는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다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닌 예수님이 내 주인 되시는 삶을 통해 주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에 가득해지길 소망합니다.